안녕하세요. 김주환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수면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해볼 거는 아우토겐 명상인데 에, 독일의 슐츠 박사라는 분이 만든 겁니다. 어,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아주 널리 오래전부터 사용되고 있죠. 천구백삼십 년대에 개발된 건데, auto는 auto, 스스로, 자동적으로, 스스로라는 뜻이고, gen, gen 이거는 generating 이란 뜻이죠. 즉 생성하는, 만들어지는. 그래서 스스로 이완된 상태를 만드는 그런 훈련이다. 그래서 아우토겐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흔히 autogenic training 또는 autogenic meditation이라고 부르죠. 여섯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이 autogenic training에는 하나가 이 무거움에 대한 거, 따뜻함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호흡, 편안하게 하는 호흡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복부의 느낌에 집중하는 거, 그 다음에 심박, 심장에 집중하는 거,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머리의 느낌에 집중하는 거, 이렇게 있는데 오늘 이걸 다 할 건 아니고요. 어, 우리는 호흡을 기본으로 깔고 그 다음에 무거움, heaviness랑 따뜻함, warmth 이 두 가지 요소를 갖고, 즉 여섯 개 중에 세 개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심박이나 복부 이런 거는 다른 내부 감각 명상을 통해서도 또 앞으로 할 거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순서는 보통 heaviness부터 먼저 하는데 우리는 순서를 살짝 바꿔서 warmth, 따뜻한 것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할 테니까 이 편하게 누우세요. 이거는 사실은 명상이라기보다는 좀 이완 훈련이니까 앉아서 하셨던 분들도 오늘은 누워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누워서 해야 이거는 더 어, 잘 됩니다. 자, 편안하게 누우세요. 눈을 감으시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들어오는 호흡, 나가는 호흡. 우리는 항상 나에게 늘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는 사건인 호흡에 주의를 집중함으로써 명상을 시작합니다.
편안함이 온몸에 퍼지도록 숨을 내쉴 때마다 긴장을 풉니다. 자, 이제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워 계신데 바닷가에 누워 있어요. 따뜻한 날씨예요. 햇볕도 화창해요. 그런데 너무 더운 한여름은 아니에요. 초여름처럼도 됩니다. 덥진 않은데 온몸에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날씨에 바람도 없어요. 바닷가에 사람도 없어요. 아주 조용합니다. 들리는 거라고는 내 숨소리뿐. 햇볕이 너무 세서 파라솔을 펼쳐놨습니다. 그 커다란 파라솔 밑에 커다란 타월을 깔고 나는 편안하게 지금 누워있어요. 그런데 내 오른발이 그림자 바깥으로 나와서 따뜻한 햇볕을 직접 받고 있습니다. 자, 내 주의를 오른발에 집중하는데 지금 내 오른발에는 아주 부드럽고 따뜻한 햇살이 쫙 내려쬐고 있습니다.
뜨겁지는 않아요. 아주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나는 내 오른발에 내려 쪼이는 이 햇살의 느낌을, 이 따뜻함을 기분 좋게 즐기고 있습니다. 발은 점점 따뜻해집니다. 호흡 한번 내쉴 때마다 내 발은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이제 햇살이 조금 더 파라솔 그림자 안으로 들어와서 내 오른쪽 다리 무릎까지 비춥니다. 숨을 한번 내쉴 때마다 내 발과 내 종아리와 내 무릎에 내려쪼이는 햇살을, 따뜻한 그 햇살을 기분 좋게 느껴봅니다. 자, 호흡에 집중하고 호흡이 내쉬어질 때 내 오른쪽 다리는 점점 따뜻해집니다. 발바닥과 다리에 땀이 좀 나는 것도 같습니다. 실제로 내 다리는 따뜻해집니다. 호흡을 내쉴 때마다 긴장은 풀어지고 내 다리는 더 따뜻해집니다.
그 기분 좋게 따뜻해진 그 온기가 내 오른쪽 다리를 타고 내 허벅지를 거쳐서 내 엉덩이를 거쳐서 내 옆구리, 내 복부, 내 배까지 올라옵니다. 따뜻한 기운이 내 배까지 올라옵니다. 편안해집니다. 오른쪽 다리에 따뜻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제 내 왼발, 왼쪽 다리를 햇볕에 내놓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자, 이제는 상상만 하지 마시고 마음속으로 저를 따라하세요. 아, 내 왼발이 따뜻해진다. 호흡을 내쉴 때마다 긴장이 풀어지고 호흡을 내쉴 때마다 마음속으로 이야기합니다. 아, 내 왼발이 따뜻하다. 그 온기가 올라옵니다. 내 종아리, 무릎, 허벅지까지 내 왼쪽 다리 전부 다 따뜻해집니다. 자, 마음속으로 따라하세요. 내 왼쪽 다리가 따뜻하다. 내 왼쪽 다리가 기분 좋다. 내 왼쪽 다리가 따뜻하다. 내 왼쪽 다리에 따뜻한 기운이 배까지 올라와서 온몸으로 퍼진다. 자, 호흡에 집중하면서 호흡은 편안합니다.
자, 숨을 내쉴 때마다 이제 내 두 다리에 따뜻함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하체 전체가 따뜻해집니다. 자, 마음속으로 따라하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내 다리가 따뜻하다. 내 다리가 기분 좋다. 내 다리의 따뜻함이 온몸으로 퍼진다. 여러분의 지금 다리는 실제로 체온이 올라갑니다. 기분 좋게 올라갑니다. 다리에서 더운 기운이 올라와서 몸 전체가 따뜻해집니다. 기분 좋습니다. 머리는 그늘에 있어서 머리는 시원한데 내 다리는 아주 따뜻합니다. 온몸에 퍼지는 따뜻한 기운을 잠시 느끼면서 즐겨보세요. 자, 이제 다시 내 오른발과 종아리와 무릎과 허벅지 하나하나 마음의 눈으로 살펴보면서 따뜻한 기운을 느껴보세요. 다시 호흡에 집중하면서 이제 내 오른발이 점점 무거워지는 걸 느껴보세요.
오, 오른발이 너무 무거워요. 내 발이 무슨 돌덩어리 같아요. 호흡을 내쉴 때마다 더 무거워집니다. 오른발이 너무 무거워서 꼼짝도 못해요. 발을 움직일 수도 없어요. 발이 돌덩어리인데 더 무거워져요. 자꾸 침대 밑으로 꺼질 정도로 내 오른발이 무거워져요. 돌덩어리인 줄 알았는데 무거운 쇳덩어리 같아요. 정말 무거워요. 이렇게 무거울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종아리, 무릎, 허벅지까지 오른쪽 다리가 다 무거워요. 통나무 같더니 돌덩어리 같았다가 이젠 쇳덩어리 같아요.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한번 움직여 보려고 얼마나 무거운가 오른쪽 다리 들어보려고 이렇게 힘을 줘봐도 꼼짝도 안 합니다. 완전 쇳덩어리예요. 너무 무거워요. 근데 편안합니다. 다리가 이렇게 무거운데 이렇게 편안해요. 내 오른쪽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침대 밑으로 꺼져요. 너무 무거워요. 숨을 내쉬면서 이번엔 왼쪽 다리를 느껴보세요. 왼쪽 다리도 무거워집니다. 나무 토막 같았다가 돌덩어리 같았다가 쇳덩어리 같아요. 처음에는 왼발만 무거운 줄 알았는데 종아리, 무릎, 허벅지까지 왼쪽 다리도 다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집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내 오른다리 왼다리가 침대 밑으로 꺼지듯이 너무나 무거워집니다. 자, 숨을 내쉴 때마다 따라하세요. 내 다리는 무거워진다. 무거운데 편안하다. 나는 다리를 꼼짝도 할 수 없다. 그래서 더 편안하다. 숨을 내쉴 때마다 더 무거워진다. 한없이 무거워진다. 근데 편안해진다. 자, 각자 마음속으로 계속 반복합니다. 내 다리는 따뜻하다. 내 다리는 무겁다. 나는 편안하다. 계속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주무세요.